새누리당 경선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이른바 당심을 잡기 위한 후보 간의 경쟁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상향식 공천이라고 해도 당원들의 표심이 승패를 좌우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민심은 뒷전으로 밀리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누리당 단체장 선거 공천 후보 선정은 두 갈래로 진행됩니다. 도지사 후보는 대의원과 당원, 일반 국민, 여론조사로 정하고 시장 군수 후보는 당원 투표와 여론조사로 결정합니다. 이런 경선 원칙은 도당 공천위원회가 공언한 대로 각 지역 당협위원장의 뜻이 관철된 결과입니다.
지역의 그걸 책임지고 있는 당협위원장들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배제하지는 아니하고 그분들의 의견을 참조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것은 각각 50%에 이르는 당원 투표입니다. 이 때문에 경선 후보들은 대의원 선정권을 쥐고 있는 지역 당협위원장에게 구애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현재 새누리당의 지역 당협위원장은 국회의원들이 독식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경선 후보들은 결국 응답률이 낮고 투표율이 낮은 민심보다는 당심, 특히 국회의원들의 의중이 경선 결과를 가르게 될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당협위원장들이 혹시나 시장군수나 도지사 특정 후보에 대한 이렇게 우리가 얘기하는 오다가 있으면 그건 판이 확 뒤집어질 수도 있죠.
이런 우려에 대해 도내 국회의원들은 경선에 대해서 엄정 중립을 선언하고 있지만 곧이곧대로 믿는 후보가 많지 않습니다. 국민들에게 공천권을 돌려주겠다던 상향식 공천이 퇴색하면서 국회의원들의 입김은 이번 지방선거 공천 과정에서도 상당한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